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짠! 요 병이 이뻐요. Bourgogne Epineuil 2020년산 도멘 데 꺄트르 쎄종 부르고뉴 에삐느이 요거입니다. 와인이 끌려가지고 가지고 왔고요. 그 중에서 부르고뉴 중에서 찾다가 요걸로 pick했고요. 그런데 오늘은 요 짠! 다이소에서 구입한 에어레이팅 와인푸어러 요거 사용하겠습니다. 와인을 깔끔하게 따르는 동시에 와인의 산소가 공급되어 맛과 향을 풍부하게 해줍니다. 네. 와인을 따르는 동안 회전을 거쳐 산소를 공급해주고요. 여기다 꽂고 따르는 것만으로 깔끔하고 간편하게 할 수 있다는 거. 생긴 건 이렇게 생겼습니다. 쭉 구멍이 여기 나 있고 회전돼 있고 여기는 약간 고무같이 돼 있어요. 약간 마찰력 있는? 여러분들도 건강하게 한잔 하시죠. 우와, 이거 보세요. 아, 달달하네. 잘 여민 느낌 좋습니다. 병은요 아름다운 잔으로 할 거고요. 요게 좀 얄쌍한 게 있고 좀 그나마 두꺼운 겁니다. 향을 좀 더 풍미하게 즐기기 위해서 일단은 그냥 한번 마셔볼까요? 색상은 되게 이렇게 보면 연한데 조금이라도 그런지 몰라도 근데 꽤나 적포도주 색상. 너무 오래되지도 너무 새롭지도 않은 그 중간 정도 단계네요. 어떻게 보면 좀 음료수 같기도 한데요. 그 정도의 물기. 그 다음에는 요거. 마음에 드는 점이 이게 깔끔하다는 거. 좀 여기 안 묻고 좀 더 먹을 수 있다는 거. 되게 졸졸졸 딸라져요.
그 뭐랄까, 약수터 가면은 졸졸 나오잖아요. 그런 느낌. 그래서 한참 받았다가 먹잖아요. 그런. 짠. 음? 어? 다르긴 다른데? 좀 더 많이 만난 느낌이에요. 공기랑 확실히. 좀 깊어지고 떫은 맛도 좀 도드라지고요. 치즈 땡기네요. 그러면 음미하면서 잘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주신 분께도 감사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